우와! 안녕하십니까? 생선이 보통 여름에 농어, 민어.
배달의 민족 주문.
주문.
아, 오늘 촬영이 잠깐만. 자, 비늘을 싹 쳤잖아.
응.
병어는 보통 내가 생선 잡을 때 이렇게 따잖아.
음.
얘는 여기를 찍어. 그리고 이렇게 따.
음.
내가 이거 구분하는 법 뭐라 그랬어? 덕자는 꼬리가 일자.
일자.
그리고 그 병어는 위, 위, 아래 좀 달라. 길이가.
전화.
그러니까 바꿔. 잠깐 멈춰버려. 여러분, 김이 자꾸 빠지고 있어요. 하려고 그러면 뗄렐렐렐, 하려고 그러면 배달의 민족, 하려고 그러면 여기요, 하려고 그러면 어서오세요, 하려고 그러면 전화 오세요. 지금 한 15분 동안 흐름이 너무 많이 끊겼어요. 진짜, 아, 이거 진짜 촬영하기가 너무 빡십니다. 진짜 이게 쉬는 날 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지금 가게 홀장사 지금 오픈하려고 준비 중이어가지고 이 매장을 지금 내놓은 상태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쉬는 날은 또 가게 보러 다니고 막 이거 부동산 다니고 그러느라 좀 바빠요, 요즘에. 가게는 가게대로 바빠. 아무튼 핑계입니다. <laughs> 그리고 <laughs> 렌즈까지 조용히 해, 오늘. 그래가지고 얘를 이렇게 해서 여기는 칼을 끝까지 빡 넣어도 돼. 여기는 내장이 있는 부분이잖아. 뱃살. 그래서 얘는 여기서 최대한 살살 긁어서 아낌없이 주는 생선이야.
음.
자, 손질을 아예 여기서 일단 내일 모레 우리 집에 누가 오시죠?
엄마.
장모님이 오십니다. 그래서 그때 조림을
진짜 살 되게 많다.
장모님한테 해놓으라고 <laughs> 시키면은 우리는 꽁으로 먹을 수가 있다. 그래서 얘를 병어는 진짜 조림해 먹으면 맛있어요. 우리 이런 것도 혐오스러운 것도 싫어하잖아, 황 여사님, 그죠?
이제 적응됐어요.
적응됐어요? 아. <laughs> 자, 이제 여기서 자, 우리 부장님 보십시오. 솜씨 보십시오. 제일 알 큰 걸로 골라줬네. 갈비랑 곱창 물갈비, 그 연남 물갈비에서 해가지고 갖다 줬는데 이게 뭡니까 이게? 이런 걸 골라주시면 어떡합니까? 사실 내가 골랐어. <laughs> 손해봤다는 생각을 철저하게 나 자신에게 위로하는 가스라이팅을 하는 거야. 알겠어?
혼자 먹어.
응?
알 혼자 먹어.
응. 아니, 맛있어.
이거 회로 파는 데가 좀 있어. 근데 다 고급집들만 팔어.
몸값이 너무.
키로에 5만 원이면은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시마아지가 키로에 28,000원 정도 해. A급이.
아,
그러면 5만 원이면은 엄청 비싼 거지.
엄청 비싸네.
문제는 또 뭐냐? 이걸 아는 사람들이 별로 없잖아. 팔기가 힘들지.
음,
자, 가봅시다. 보면은 자, 여기 가운데 뼈 보이지?
음.
여기를 잘 보고 이렇게 해서 처음부터 힘줘서 하면은 살이 뭉그러질 수가 있어. 자, 이렇게 해서 얘는 조림으로 뺄 거야. 대가리랑 얘랑 조림으로 빼고, 얘가 뼈가 좀 안에가 익숙치 않게 돼 있어, 모양새가. 망쳐도 좀 이해해 주십시오. 나 이거 지금 한 십몇 년 만에 하는 것 같아. 밑밥을 깔아야 된다고. 더 배워야 된다고 나 그때 구독자님께서 욕먹었어.
욕 먹었지.
더 배워야 돼.
밑도 끝도 없이 더 배워야 돼. <laughs>
인생은 배움의 연속이야. 이거 조림에 넣을까 말까?
버려.
오, 카메라 끄면 주술 거면서 <laughs> 센 척하고 있네.
내가 자기인 줄 알아.
여기서 얘는 넣자. 응?
음,
얘는 넣자. 조림. 일단 여기다 놔둘게. <laughs> 일단 주술 수도 있으니까. 분명히 넌 죽는다 내가 안다.
안 죽는다.
아이, 내 너를 모르냐.
에휴, 나를 모른다.
이거는 버려, 버려?
버려라, 버려.
오, 오늘 돈을 많이 벌었나봐.
병어는 비린맛도 없을 것 같아.
아, 얘 진짜 담백함의 끝판왕이지. 자, 얘도, 자, 이쪽은 조림.
음.
그리고 얘 부위 따로. 아, 이거 봐봐. 따로. 그리고 이쪽, 이 부위 따로. 조림?
먹 아닌 거.
지느러미살 따로. 먹어볼까, 오늘?
아니,
도전해봐라. 이거 먹기 힘든 거다, 귀한 거다.
오늘 먹을 게 많아서.
아이, 초밥집 사모님이 이런 거 좀 먹어봐야 어디 가서.
말 안 해. 어디 가서 말 안 해.
자, 이거 이제 여수 가면은 젓갈이랑 뭐 양파랑 뭐 그런 거랑 쌈장, 막장 그런 거 해가지고 김에다가 싸먹거나 그러면은 그지?
맛있겠다. 응.
자, 먹어볼게요. 자, 이걸 한번.
와, 되게 기분 좋아.
음.
진짜야. 하나 먹어봐라, 하나만. 하나. 나 믿고 하나 먹어봐라. 아, 원체 회를 안 좋아해. 초밥도 그 있잖아요. 계란, 유부, 새우, 새우에 마요네즈 뿌려갖고 양념한 거 그런 것만 좋아해요.
음.
진짜 맛있지? 진짜 버터 같지?
음.
버터 같지?
부드럽다. 맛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이렇게 바리과 생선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숙성 오래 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그러신 분들은 사 먹는 게 훨씬 싸고 가성비 좋습니다. 부위별로 맛이 다 달라.
맛이 다르기보다는 식감이 너무 다 다르다.
그지?
재밌다.
재밌네. 재밌어. 이 새끼는 성격 까먹은 모양이지. 진짜로 거짓말 안 하고요. 이거 시장에서 키로에 4만원 미치잖아요. 무조건 사서 드세요. 진짜로. 회 먹고 조림하고 구이 해 먹고 하면은 3kg짜리 사면 4만 4, 30, 12만원이잖아요. 돌돔 같은 거나 뭐 그런 거 먹느니 난 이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그 생선의 맛이라고 한다면은 밸런스를 얘기하잖아요. 식감, 기름기, 뭐 이렇게 감칠맛, 그게 이제 모든 게 그 밸런스인데 얘는 식감에 대한 밸런스는 없어. 식감은 좀 무너지는 식감인데 그게 맛이 완전히 보완을 해주는 맛의 결정체입니다, 진짜.
음.
오늘은 덕자! 덕자. 오늘 싸게 사왔습니다. 한 마리에 89,000 얼마에 사왔어요. 이거 꼭 한번 드셔보세요. 그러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또 전화 와가지고 안녕.